안녕하세요. 아씨입니다. 저는 오늘 오서산에 오르기 위해 이 등산로 입구에 와 있고요. <clears throat> 오늘 날씨가 춥지도 않고 날씨는 맑은 날씨입니다. 오늘 저는 지금 현 위치가 여기인데 여기 주차장에서 1번 쪽으로 올라가서 그 다음 여기 오서산 정상 찍고 그 다음에 3번 방향으로 내려올 예정입니다. 대략 시간은 한 4시간 반 정도 생각하고 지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아우, 갑자기 <laughs> 사람들이 많아져 갖고. 네, 그러면 저는 이제 올라가 볼게요. 시루봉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시루봉이네요. 돌탑처럼 쌓아놓은 곳입니다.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면 바로 저기는 오서산 정상이고요. 정상 한 300m 정도 앞둔 상황이고, 아, 여기가 완전 대박입니다. 와, 여기가 저기 멀리는 지금 서해바다가 보이고 있고요. 아, 완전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무슨 산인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오서산은 아닌 것 같아요. 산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우, 여기 올라오는데 진짜 힘도 하나도 안 들고 그 바위도 없고 완전히 그 육산이라고 하죠. 이렇게 언덕길을 올라왔습니다. 아, 완전 좋습니다. 아, 진짜 멋지다. 아, 구름도 멋지고, 아, 진짜 멋지다. 아. 야, 여기 오서산 너무 좋네. 진짜 아우, 힘들지도 않고 먼 곳에 있는 것도 아니고, 와, 여기 진짜 좋다. 정상 바로 앞두고 있습니다. 아, 여기 너무 재밌고 산이 힘들지도 않고, 아, 진짜 완전 짱이다. 오, 여기도. 네, 지나.
밑에다가
잠깐만.
예, 죄송한데 저 좀 있으면 헬기가 오거든요.
네.
예, 그래가지고
아, 사고가 있었나 봐요. 지금 헬기가 온다고 합니다. 아, 여기도 안전한 산 같은데. 사람이 올라가네요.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이네요. 올라가네. 아, 올라간다. 다행히 구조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전망 데크 쪽으로 내려갈 예정이고요. 다행히 119가 와서 구조가 잘 돼서 아마 그 사람도 병원으로 움직여서 갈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서산 저는 내려가고요. 내려가려고 하니까 약간 눈발이 날리는 것도 같고 그러네요. 저기에 지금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아까 그 구조했던 119 분들, 너무 고생하시고 또 그런 분들이 있기에 우리가 조금 다친다 해도 마음 놓고 산을 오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오서산도 완전히 view 맛집입니다. view 맛집. 저희가 내려왔던 길이고요. 능선에서 바라보니까 와, 진짜 너무 멋지다. 와, 이렇게 다 보이고. 네, 여기는 지금 광천 쪽에서 만든 오서산 정상석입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찍었던 거는 보령에서 만든 정상석이고, 여기는 두 개가 정상석이 있네요.
I might be lost again, but I haven't seen you too. Oh, might be lost, but I'm not going out without a fight. Remember when the silence grew so big it punched a hole straight through the sky? The ground beneath us caved in every time. So God would hear you cry.
저는 이제 안전하게 내려왔고요. 이제 주차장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오서산 왔는데, 또 헬기도 구조하는 헬기도 보고, 예, 그리고 내려왔는데 제가 지금 온 방향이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내려왔거든요. 오서정 지나고 오서산 정상에서 여기 팔각정 갔다가 이러고 내려왔는데 여기부터 여기까지 내려오는 그 1.6km 거리는 비추입니다. 솔직히 내려와 보니까 올라가기도 물론 힘들겠지만 내려오는 것도 만만치는 않았어요. 그리고 길도 뭐 사람들이 많이 다닌 흔적도 없고, 예, 제가 볼 때는 이쪽으로 내려오는 것보다는 뭐 오서산에서 다시 원점을 가든지 아니면 저 자연휴양림 그쪽으로 내려가는 게 훨씬 좀 편하게 내려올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일단은 저는 안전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네, 거기에 만족을 하고요. 내려오니까 날씨가 지금 눈발이 조금 날리고 있네요. 그래도 오늘 또 이 오서산이 보면 또 그 굴이 되게 유명하대요. 그래서 천복 굴단지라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 제가 그쪽에 가서 맛있는 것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집인지 아닌지, 아니 맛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칼이 필요했구나. 몰랐네.